오늘은 편의점 음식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네, 제 겁니다.
이것도 먹어도 되는 거지?
피자 오빠. 콜라 내 거. 네, 일단 피자 호빵 동생한테 하나 줄게요. 여기, 이거 남은 두 개 먹게.
이 피자 호빵이 있습니다. 먹방이라고는 할 수 없죠.
네, 카톡이 나왔네요.
이게. 따뜻하다. 근데 음식
캔콜라. 저 코카파입니다. 코카콜라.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아, 이 청량한 소리. 콜라 ASMR. 맛있다.
맛있어요.
별로 사람이 안 들어와요.
저도 안 들어와요. 법무자가 그렇게 많은데 왜 한 명도 안 들어올까요?
전 뭐죠? 반모자 없지만 사람이 한 명 들어왔다 나갔다 하긴 하는 사람인데. 근데 편의점 음식 먹방 들어올까 사람이?
근데 먹방이라고 그냥 편의점 음식 먹기가 거의 아니에요. 아주 맛있네요.
빠바.
근데 이거는 내가 처음 먹어본 거잖아.
아이가 피자 오빠?
아, 겨울이 다 왔나 봐요. 편의점에서 호빵을 이제 파니까. 고추 오빠.
요즘 초겨울에도 팔.
겨울이 다 왔나 보네요, 이제. 편의점에서 호빵을 파는 거 보니까.
먹어볼게요.
이거 제가 처음 먹어본 건데 되게 맛있어요, 생각보다. 에이, 민트는 당연히 못 오고.
맛있네요.
네잎클로버 민트는 왜 요즘에 안 하지?
기본으로 할게요, 그냥. 이렇게. 아, 들어있고.
코카콜라. 안 돼. 이거 다 먹고 방에 들어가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 들어오시면 자, 바로 듀얼 시작할게요.
네. 이 바닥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두 명 들어오시면 초키하고요. 세 명, 한 명 들어오시면 끝말잇기 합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예요.
아니죠. 두 명 들어오셔야지 끝말잇기라고, 세 명 들어오셔야지 초콜 해야죠.
뭐래? 뭔가요?
그래야지 더 낫지 않나요?
아니요.
반모자 여러분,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맛있게 먹어버려야지.
영훈여 씨, 구독자 몇이에요?
네. 여덟이요.
비슷하네요.
몇 명인데요?
7명이요. 하나 되나요? 난 거의 반모자 들고. 아, 진짜 사람 안 오네요.
빵을 다 먹었을 때쯤에 한 명 들어올 것 같은데.
저희 오빠도 여기 지금 찍고 있어요. 근데 편의점에 파는 게 맛있어, 생각보다.
어디 반말을 쓰죠?
편의점에서 파는 게 생각보다 맛있어요, 영웅이에요, 님.
딸기빙수님 맞습니다.
편의점에 파는 거 치고 되게 맛있어요. 이거 아까우니까 이거 떼어 먹어야지.
안 돼요, 이제 호빵 양이.
전 없습니다.
영애님은 금방 다 치워버렸고요.
매직 밥두두.
안 돼요.
매직 밥두두.
전 이거 못 먹어요.
맞아요. 제 거거든요.
콜라.
아, 못 먹어요, 이것도. 아, 시원하다.
못 먹어요가 아니고 콜라는 한 모금 먹었어요. 이제 못 먹어요.
한 명 들어오시면 치킨 먹고 시작할게요.
호빵을 다 먹으면 저는 슬라임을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까먹고 있었네요. 실시간 킨 거. 이거 원래 이런 색 아니에요. 원래 이런 색 아닙니다. 요런 노란색 아니에요. 좀 주황빛이 있는 건데 주황색 아니, 아니 노란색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네가 다 먹고 나서 한 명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야, 모르고 이거 손에 묻었다.
이거 아껴 먹을 거예요.
야, 묻어버렸다.
손 씻고 와.
오케이. 야, 굿손이 만족한다. 손 씻고 올게요. 손 씻고 올게요. 슬라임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요.
방박방을 한번 열어봐야 될까요?
자, 네, 치킨 매직 밥도둑님 안 들어오셨고요. 갑자기 치킨이
충전 좀 할게요, 여러분.
치킨 소스가 줘야겠다.
됐습니다. 또 돌려줬어요. 좀. 이거 다 먹고 나서 제가 또 할게요. 아니, 계속 뭐가 이렇게 오네요.
여러분 이거네요. 응, 소스 같은 건 없어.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제 오빠가 그런 건데.
짜증나니까 좀 뜯어 먹어볼게요. 한번 맛 좀 볼게요.
안 돼요.
자, 여러분 이 살을 보세요.
얼굴, 얼굴. 저도 좀 나눠주십시오.
이 치킨의 바삭한 느낌.
이거 주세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얼만큼 줄게요.
죄금 줬네요.
뺏어간다.
안 돼요.
뺏어간다요?
저 좀 이따 닭꼬치 사올까요? 치킨 꼬치 사올게요. 순살 치킨 꼬치 2개 사올게요.
네, 저는 이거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겉껍데기부터
안 먹었어요.
치킨 ASMR.
저희 오빠는 왜 ASMR 하는 걸까요? 쩝쩝쩝 소리 내는 거 저는 별로 아유식하게.
맛있네요.
창 뭐 샀어?
학교에 있어.
응. 곰돌이표 샀지?
우연한 빵집 샀어.
와하하.
마지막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허팝 사인 있다.
응? 어디? 뭐?
허팝 사인. 여러분, 여기 허팝 사인 있어요. 사인인가? 오빠 파워라고 적어주세요.
딱 찍어줄게. 허팝파워라고 써있네요. 가져가.
한 명 들어, 아, 나갔네. 아, 들어갔다 바로 나가. 사실은 뻥이요. 오빠, 바보.
오늘 제가 허팝책을 샀습니다.
여러분, 치킨 매직을 보여드릴게요. 치킨 매직은
제가 저런 거 아니에요. 알죠?
치킨 매직은 눈앞에 치킨이
오빠 근데 왜 거기다 좀
응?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치킨이 이만큼 뜯어서요. 이걸 여기다가 놓고요. 자, 이걸 순식간에 해치워버릴게요. 안 돼.
하고 나머지
30분 동안 찍을게요.
다 먹었어.
먹어볼게요. 자, 맛있네요.
이제 편의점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입에 먹는 건데 제가 아껴 먹으려고 저렇게 조금 먹은 거예요.
맛있다.
먹어볼게요.
개꾸덕.
누가 누가 한 명 먼저 들어오나?
영웅님하고 지금 대결을, 영웅님이 대결을 신청하셨습니다.
누가 누가 먼저 들어올까요?
맞아요. 전 반모자가 있으니.
아니, 저는 괜찮아요. 친구들 있으니.
밥 줘요, 밥 줘요, 밥.
안 돼요. 안 돼요!
아, 진짜 나쁜 일.
님이 만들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딸기빙수 노잼. 딸기빙수 노잼.
먹을 게 있나?
나빠.
냉장고 뒤지.
냠냠냠. 냠냠냠. 틱톡 찍습니다. 조영우로요.
다 먹었으니 저 이제 말한 대로 슬라임을 좀 만들겠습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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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슬라임 흐르기. 아, 이게 흐르기가 좀 잘 안 돼요. 이게 되게 뭔가 콩당콩당하면서 푹신한 느낌이라서 되게 좋아요. 제가 이거 생크림 슬라임을 진화시킨 거거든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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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수딩젤 넣었어요, 여기다.
아, 안 되네. 자, 남은 치킨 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아휴, 하고 제발 좀 주봐! 죄송합니다. 근데 어차피 사람이 없어서 이런 건 괜찮게. 저는 얼공을 안 할 거예요.
역시 맛있어요.
얼굴 공개하면 진짜 제가 얼굴 공개를
20분 때 얼공 할까요? 아, 구독자 100명 되면 얼공 하겠습니다.
얼굴 공개를 아이 죄송합니다. 저는 구독자 한 200명, 200명인가 300명, 아니다, 300명 정도 되면 얼공할게요.
나빴다.
왜요? 전 구독자가 너무 없어요.
딸기 빙수 노잼.
아, 진짜. 기분 나쁘네요.
날 조합해라. 뿌이,
제가 한 거 아닌 거 알죠?
뿌이, 뿌이.
이거 좀 줘요.
No. 어디 슬라임 만진 손으로! 여러분, 슬라임에다 치킨 넣을 거예요. 복수할 거예요, 저.
그럼 오빠 돈만 날리는 겁니다. 먹을래요.
복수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기름 넣었어. 잠깐 여기 안에 있는 살만 먹으면 되잖아.
아니야. 그 안에 살 없어.
살 있는데?
이렇게.
빼면 되지 뭐. 내가 무슨 바본 줄 알고. 에, 슬라임 더러워졌어요. 아, 어떡해.
복수다.
괜찮아요. 엄마한테 다 혼나니까. 먹을 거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된다고.
연서가 슬라임 가지고 왔다고 난 너 이러면 끝나. 딸비니?
아, 연서 제 이름 아니에요.
아,
그냥 오빠가 좋게 불러요. 제 이름은 따로 있어요.
별명이에요.
맞아요. 제 연서가 별명인데 왜 별명인지 모르겠어요. 막 찡찡이라고 그런 걸로 지어도 되는데 왜 하필이면 연서일까요? 연서라는 사람 근데 있을걸요? 저는 근데 연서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별명이에요, 별명. 응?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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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얼굴 공개는 저는 그냥 평생 안 하고 싶어요. 저는 1000명 되면 할 거예요.
지금부터 고독한 ASMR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독한.
저도 이제 조용히 할게요.
땅! 규칙입니다. 지금부터 소리가 시끄러워지면 머리를 한 대씩 맞습니다. 시작.
사과하는 의미로 준비해봤어요. 사과하는 의미예요. 됐죠? 이제 화 풀렸죠? 그럼 시작합니다. 빠밤!
왜 그러세요?
고독한
TV 보기 가요? 저희 영웅이님께서는 액계를 못 만져요. 되게 용암손이시라서. 아, 공유 좀 할게요. 가 아니고요. 확대해서 너무 확대했네요. 이렇게 액계는 엄청 됐습니다. 이게 기울었어요. 어!
빵!
때렸잖아.
너 그랬어? 너도 세게 때려. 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때려?
아까 빵 소리 냈잖아요. 그것도 떠든 거예요.
타임? 아까 떠들었잖아. 나한테 막 타임 안 하고. 시작. 아, 아프잖아. 퇴.
TV 보여드릴게요. 아유, 화질이 안 좋네요.